25일 20시 59분에 발사한 중국 선저우 18호 유인우주선의 예광푸, 리충, 리광수 3명의 우주비행사가 탑승했다. 선저우 17호 유인우주선 비행 탑승팀은 30일 둥펑 착륙장으로 귀환할 예정이다. 중국 제4기 우주비행사 선발이 곧 끝난다. 이들은 입대 후 현역 우주비행사들과 함께 우주정거장 후속 임무를 맡으며 중국인 달 착륙을 실현할 예정이다. 재정부, 응급관리부는 1억 1천만 위안 중앙자연재해 구호작업 자금을 긴급 편성해 장시, 광둥, 광시 3개 성, 구, 홍수 예방 및 구조 작업을 지원하기로 했다. 외교부 대변인은 24일 이른바 중국 과잉생산론은 보호주의를 위한 핑계일 뿐이라며 중국 전기자동차 등 신에너지 제품 수출을 규제하는 것은 모두에게 불이익만 줄 뿐이라고 밝혔다. 국가판권국이 전한 소식에 따르면 시각장애인용 무장애 서적 열람 판권 서비스 연합체가 최근 설립되어 시각장애인들의 서적 열람 권익 보장을 추진할 것이다. 자이언트 판다, 진시 주인은 29일 스페인 마드리드 동물원으로 떠나 10년간 해외 생활에 들어간다.